안녕하세요. 40대 후반의 여자예요. 성인 그리고 고등학생인 딸 둘이 있고요. 직업은 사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남편과 함께 가구 관련 사업을 몇 가지 하고 있고요. 제가 결혼했던 20대 중반에 막 남편이랑 같이 사업을 시작해서는 지금까지 20년이 넘도록 키운 저희 부부의 분신과도 같은 일이랍니다. 그 일을 하면서 기쁘고 슬픈 날을 다 함께 겪었고 애들도 낳았으며 제 큰딸은 현재 부모님의 사업을 함께 도우며 물려받으려고 관련 전공으로 대학도 들어갔어요. 대학에 들어가고 나서도 기특하게 전공 관련된 스펙 공부만 하고 회사 내에서 잡일을 도맡아 하며 아르바이트도 하고 있고요. 참 단란하고 꿈도 많은 가정이었습니다. 우리 부부가 열심히 살아서 그런지 아이들도 부모 말을 잘 따라주며 사고 한번 안 치고 잘 컸어요. 딸들이라서 그런지 남자아이들처럼 어디서 격하게 뛰어놀다 다치고 오는 일도 적었고 남편도 워낙 가정에 진심인 사람이었는지라 집안 분위기는 늘 좋았습니다. 다들 건강하게만 이대로 오래오래 살아주면 더할 것이 없을 만큼 좋을 우리였죠. 남편이랑 하고 있던 사업도 오래도록 잘 해오고 있었으니 앞으로도 아이들이 결혼하고 시집갈 때까지 변함없이 해가기만 하면 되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재작년부터 아프기 시작했어요. 정확히는 재작년 12월에 운동을 하다 혼자 픽 쓰러져 버렸죠. 병원에 실려갔다는 소식을 듣고서 온 가족들이 겁이 덜컥 나선 부랴부랴 갔습니다. 생전 어디서 쓰러지고 아파해 본 적이 없는 건강한 사람인데 뭐가 문제여서 응급실에 실려간 건가 싶었거든요. 하는 일 제쳐두고 막 달려가 보니 의사가 자는 남편을 보며 말하더라고요. 너무 늦게 찾아온 것 같다고 말이죠. 아무리 귀를 파고 또 파도 의사로부터 들려오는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내 남편이 전이성 뇌종양인 게 말입니다. 생전 가족들 앞에서는 아픈 척도 안 하고 두통이 있고 힘들어했을 텐데도 아무 티를 내지 않아서 전혀 몰랐는데 이 사람은 몸이 그 지경이 되도록 티 한 번을 내지 않은 채 일이 먼저라며 열일을 제쳐두고 일만 하며 살았더라고요. 저랑 같이 하는 일이고 직원도 두고 있는 사람이 일 하나가 뭐라고 도대체 몸을 그따위로 관리를 한 건지 제정신이냐면서 욕도 나왔고 믿을 수가 없다면서 자는 남편을 깨우겠다고 별짓도 다 했어요. 그러다 남편이 진짜 죽기라도 한 줄 알고서는 심장이 철렁거리기도 했고 말이죠. 다행히 그날 쓰러졌다가 무사히 남편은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였어요. 갈수록 남편의 몸은 악화되어 갖고 하필 코로나 때문에 병원 한번 가보는 것도 엄청난 눈치를 보고 또 두려움을 느끼면서 조심스레 찾았답니다. 그러다 올 늦봄이 되어서는 아예 병원에 입원해 누워있기만 하는 신세가 되었을 정도로 상태가 많이 악화되었죠.
지난 여름 내내 그 더웠던 시기 내 남편은 병원에만 갇혀 지냈어요. 아파서 제대로 된 야외 활동을 해보지도 못했고 점점 몸은 말라 비틀어져 가는 게 제 눈에도 보기 너무 딱할 지경이었습니다. 딸들은 혹여나 코로나를 옮길까봐 제대로 찾아오지도 못했고 제가 일을 해야 했는지라 큰딸은 자기 학교에 휴학까지 내고서는 지 아빠 병간호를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모로 단란했던 저희 가족에게는 하나같이 힘든 시기였답니다. 그즈음 시어머니께서도 정말 걱정이 많으셨어요. 당신의 큰아들이 아파서 병상에 누워있으니 부모된 마음으로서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셨겠어요. 가뜩이나 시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나서 홀로 남겨지신 외로운 분이셨는데 듬직한 큰아들이 누워만 있고 뼈가 다 드러나기 시리 아파있으니 어머님도 병원 밖을 나가지 못하셨답니다. 코로나 때문에 당신이 위험하실 텐데도 자꾸만 병원을 찾아와서는 아들 얼굴을 한 번 더 보려고 하셨고요. 병원에서 남편에 대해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을 때 제가 울다가 쓰러진 것만큼이나 어머님께서도 실신을 할 정도로 아주 꺼이꺼이 우셨어요. 둘이서 서로 부둥켜 안고서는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저도 내심 옆에 시어머니가 계시다는 것에서 위로를 받았고 슬픔을 나눌 수 있었던 것에 대해 감사했죠. 어머님도 저에 대해서 똑같은 감정을 가지신 듯 보였고요. 그러다 보니 저도 지금껏 살아오면서 시어머니랑 딱히 문제라고 할 것이 없었고 어머님도 서울 병원에 와서 내내 아들 걱정을 하는 걸 보고서는 결심을 하게 되었답니다. 남편이 혹 잘못되더라도 시어머니는 내가 모시고 살아야겠다고 말이죠. 그래도 제가 엄연히 장남의 맏며느리였고 또 남편의 밑으로는 남동생이 둘이나 더 있었지만 다들 저희가 맡아주기를 바라는 것도 같았거든요. 그건 오래전부터 느끼고 있었던 것이고요. 그러니 저도 이왕 상황이 이렇게 된 거 남편이 잘못되더라도 어머님이라도 잘 모시면서 복잡거리며 살고자 했습니다. 시어머니를 모신다는 게 그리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도 하지 않았고요. 제가 그냥 빈말이라도 말을 해드리니 어머님께서도 너무 좋아라 하시더라고요. 본인도 아들이 곧 떠날 거라 생각이 되신 건지 아들을 보내고 혼자 집에 돌아가 쓸쓸히 보낼 것이 많이 걱정되었는데 그나마 며느리가 함께 살아주자고 해주니 마음이 푹 놓인다고 하셨습니다. 좋아라 하는 어머님의 모습을 보니 저도 괜히 우리 친정 부모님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더 쓰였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바로 시어머니랑 함께 살 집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했네요.
저희 가족이 서울 안에 있는 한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아파트는 여러모로 시어머니께 부담이고 또 살기 답답할까 싶어서는 바로 서울 외곽 근처에 위치한 동네에 땅 하나를 사서는 2층짜리 주택을 짓기로 했어요. 자꾸 이런 걱정을 하는 건 재수없는 일이었지만 아무리 봐도 남편이 위태위태해 보였던 바람에 남편이 떠난 후에 외로울 세상을 좀 더 단단히 맞이하고 싶었습니다. 시어머니랑 딸들이랑 이렇게 다 같이 마당이 있는 넓은 집에서 한가로이 살면 외로움이 덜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에요. 그건 시어머니도 아주 격하게 동의를 해주셨고요. 저희 남편도 그 얘기를 듣더니 몇 번이고 저한테 고마워하더라고요. 자기가 죽고 나서도 자기 엄마를 챙겨주려 하는 게 결코 쉽지 않을 텐데 큰 결심을 해준 것에 대해서 정말 고맙다고 말입니다. 남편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저희 애들도 그렇고 모두가 정말 서로에게 고마워했어요. 그러다가 남편은 지난 여름에 세상을 떠났고요. 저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 옆에 남편이 있지 않았을 뿐 시어머니와 소중한 딸들이 있었기에 그리 외롭지만은 않았어요. 당연히 힘든 것이 투성이었고 당장 남편 없이 아이들을 키우는 것부터 회사 일을 도맡는 것까지 해야 할 일이 한 트럭이더라고요. 하지만 그 덕분에 금방 남편과의 이별을 잊을 수는 있었습니다. 당장 해결해야 할 일들, 그리고 새 집으로 이사를 들어갈 일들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일을 처리하다 보니 하루하루가 금방 흘러가는 듯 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남편 장례를 다 치르고서는 전 바로 회사로 다시 일을 하기 위해 투입이 되었고요. 제 딸도 1년 휴학을 하겠다면서 2학기 마저도 휴학을 하겠다고 결심을 했더라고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지만 딸의 눈앞에 있는 것만으로도 제게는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 일도 제법 할만은 했고 남편이 아파서 병원 시세를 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제가 계속 혼자 회사 일을 맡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어려워하거나 달라질 것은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도련님들은 제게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어요. 뭐 남편 아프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부터 남편한테 직접 연락해 안부를 묻는 게 아니라 저한테 더 자주 연락을 하면서 형이 괜찮은지 회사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곤 하셨던 분들이셨거든요. 저야 뭐 남편 간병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도련님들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도 별로 대수롭지 않아 하면서 그냥 대답을 하곤 했습니다. 형은 잘 있고 살아있을 때 더 자주 인사를 하고 목소리도 들어보고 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리 자주 남편한테 연락을 해오는 것 같지도 않더니만 남편이 세상을 뜰지 말지 딱 오락가락 하던 와중에는 겨우 한번 둘이서 같이 모여 통화를 하는 걸로 퉁을 치더라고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밥이라도 먹고 있는 건지 막 주변에서는 사람들 말소리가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친형이 아프다고 하니 두 분 다 목소리나 표정이 그리 좋지만은 않았지만 그렇다고 딱히 걱정을 막 하는 가족들 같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랬던 분들인데 남편 죽고 나서 장례 치르고 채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저한테 연락을 해왔어요. 처음은 둘째 도련님이셨죠. 남편이 죽었는데 혼자서 일하는 게 너무 버겁지 않냐면서 자신이 찾아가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부르라는 말을 해주더라고요. 처음엔 그 말이 너무 든든하기만 했습니다. 형수 걱정을 하고서는 그런 말을 해줬다고 생각하니 고마울 수밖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마치 작전을 짜기라도 한 듯이 셋째 도련님도 바로 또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말은 둘째 도련님이랑 똑같은 말을 했고요. 형 없이 혼자 사업하기 힘드시죠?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생각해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형이 하던 회사인데 제가 운영 정도는 제 회사 마냥 도와드릴 수 있어요. 라면서 말을 하는데 살짝 오락가락 하더라고요. 왜 다들 자기 형이 죽었는데 슬프지 않냐고 내 마음을 위로해주지는 못할 망정 회사 사업 운영하는 걱정부터 하나 싶어서 말입니다. 보통은 가족을 잃은 사람에게 위로의 말을 먼저 해주며 걱정을 더 하는 게 정상일 텐데 똑같이 가족을 잃은 도련님들은 전혀 위로의 말보다는 사업 걱정만 앞선 듯이 말을 하셨어요. 둘이서 짠 듯 번갈아 가면서 말이죠. 이상하다 싶었고 경계를 해야겠다 싶어서 내심 혼자 하던 걱정을 큰 딸내미한테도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갈수록 점점 심각해지고 또 진중한 사안이 되더라고요. 언젠가부터 사업을 도와주겠다고 말만 하던 도련님들이 혼자서 하시느라 많이 힘드시지 않아요? 여자가 혼자 무슨 사업이에요. 형을 생각하니까 형이 하던 사업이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 형수는 당분간이라도 좀 쉬시는 게 어때요? 라면서 저에게는 좀 쉬라는 말을 꺼내기 시작한 겁니다. 형이 혼자 하는 사업도 아니었고 제가 그 오랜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남편이랑 같이 머리 맞대고 이끌어온 사업체였습니다. 평소 시댁에서 모이는 일이 있더라도 형이랑 형수는 사업에 기질이 있는 분들이에요. 라고 하시면서 저를 같이 치켜 세워주고 대단하다 칭찬도 아끼지 않고 해주던 사람들이었는데 남편이 죽고 나니 갑자기 안 하던 사업 참견을 하면서 자꾸만 도와주겠다고 말을 하니 영 불편하고 꺼림칙하더라고요. 더군다나 이제는 단독 사장과 다름없는 저한테 일을 시켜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알아서 운영해볼 테니 쉬라고까지 말을 꺼내니 이건 딱 봐도 내 남편 죽고 난 후 남겨진 만만한 우리 사업을 어떻게 좀 해보겠다 싶은 꾀가 아닌가 싶었답니다. 속에서 어마무시한 탐욕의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 괘씸했죠.
그러는 와중에 딸한테도 일부러 일하는 것에 관해서 삼촌들이 연락 오면 다 괜찮고 아무 문제 없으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해. 라면서 자세를 다잡으라 일렀고요. 저는 저대로 경계를 하면서 시어머니와 함께 살 집 건축을 마저 책임지고 또 서울집을 팔고 사업일을 하는 문제로 정말 정신이 하나 없었습니다. 여러모로 신경 써야 할 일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저희 도련님들의 사업에 관한 관심과 간섭은 그 후로도 계속되었답니다. 시어머님 모시고 살 집이 완성되어 가면 갈수록 도련님들은 집 문제로 신경 쓸 게 많지 않냐고 하시면서 저를 향해 집에 좀 가서 인테리어를 살펴보란 소리도 하고 또 시어머니를 모시고 자주 미리 집을 다녀보고 정을 붙여보라고 시간이 남아도는 소리를 해댔어요. 누가 보면 제가 그냥 집에서 노는 사람인 줄 알 정도로 저에게 이것저것 시간 낭비를 할 일들을 당연시하라는 듯 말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쁘니까 사업은 저한테 인수인계 해주셔도 돼요. 잠시 제가 회사를 맡는 식으로 해도 되겠죠? 형이 하던 일인데 제가 설마 망하게 하겠어요? 라고 웃으며 말을 하는데 그 웃음 속에 시커먼 악마가 숨겨져 있다고 생각을 하니 소름이 돋더라고요. 하나같이 교활하게 그지없어 보이기도 했고 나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는 일인데 왜 자꾸 도움을 주겠다면서 내게서 사업에 관한 손을 떼게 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다 내가 여자라는 이유로 무시를 하는 건가 싶기도 해서 점점 정도가 지나치다 싶었죠. 그러다 결국 제가 먼저 선수를 쳐버렸습니다. 또 연락이 와서는 엄마가 많이 무료하시는 것 같은데 둘이서 좀 이사갈 집이라도 가보는 게 어때요? 형수님이 우리 엄마 좀 데리고 다녀와 주세요. 아, 내가 지금 형 회사에 가는 길인데 간 김에 인사 좀 드릴게요. 직원들한테도 미리 인사도 좀 하고. 라고 하더라고요. 큰 도련님이 말이죠. 갑자기 시어머니를 우리 회사에 데리고 올 것이고 나한테 어머님을 데리고 이사갈 서울 외곽집에 가라고 하는데 자기 혼자 내 회사에 남아서 뭘 하려고 그러나 싶어 황당했습니다. 그러니 저도 그 전화를 받자마자 도저히 더는 못 봐주겠다면서 신경질을 부렸죠. 도련님, 자꾸 형 회사, 형 회사라고 하시는데요. 이거 형 회사 아니고 제 회사예요, 이제. 형이랑 제가 결혼하면서 공동 창업했던 회사이고요. 지금은 남편 죽고 아시다시피 저 혼자 잘 이끌고 있는 제 회사입니다. 그리고요, 회사가 무슨 옆집 카페예요? 시어머니 모시고 공적인 자리에 무작정 약속도 없이 찾아오겠다는 건 무슨 경우예요? 회사 안 나가셨어요? 회사도 다녀보신 분이 왜 남의 회사 사정을 이렇게 몰라요? 라고 말합니다. 행동을 똑바로 하란 말을 은연중에 돌려서 해봤어요. 엄연히 내 회사니까 자꾸 형 회사 어쩌고 하면서 남의 회사를 내가 떠맡는 것처럼 말하지 말라는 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니 도련님은 꿀먹은 벙어리 마냥 누가 뭐래요? 참나.
라면서 맞받아 치더니만 혼자 막 중얼거리며 저한테 똑같이 신경질을 부리곤 전화를 끊었어요. 그날 어머님이랑 회사를 찾아오진 않았고요. 우리 회사에 노력 한번 하지 않고서 발 한번 담가보려고 하다가 명함 한번 제대로 파보지도 못한 채 나가리가 되었답니다. 아주 근처에 와보지도 못하고 제게 선이 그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 일로 저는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어 버리고 말았네요. 전 단지 나와 남편의 회사였고 남편 없이도 나 혼자 잘 이끌고 가고 있었던 내 회사에 능력도 없는 가족들을 끌어들여선 무능한 가족 경영회사가 되는 걸 막고자 했을 뿐인데 도련님들이 번갈아가며 시어머니께 이 사실을 말씀드렸나 보더라고요. 제가 같이 일하기 싫어한다는 걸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은 저랑 아까까지만 해도 같이 한 집에서 마당 일구고 화목하게 살기를 꿈꿨으면서 한순간에 편가르기를 해버린 듯 제게 등을 돌리셨어요. 같이 안 살겠다는 말도 모자라서 제게 지독한 년이라는 독한 비속어까지 해대셨습니다. 내가 너 맏며느리라고 챙기고 산 게 몇 년인데 이제 와서 내 아들 죽으니 그 회사를 혼자 차지하겠다는 거야? 내 아들들이 둘이나 아직 더 살아있는데 네가 맏형수가 되어서 동생들을 먼저 챙겨주지는 못할 망정 회사 근처도 못 오게 하고 경영도 못하게 하고 시동생들이 하나같이 남의 회사를 힘들게 다니고 있는 걸 뻔히 알면서 너는 어째 그걸 거절하냐. 천하의 박복한 년. 너같이 지독한 년은 처음 본다 내가. 죽은 내 아들만 불쌍하지. 나 너랑은 절대로 한 집에서 안 살아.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살아. 라고 하시며 지금 2층이 다 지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며 저한테 혼을 내시더라고요. 결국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신 거지 자기 아들들 말만 듣고 또 자기 아들 편만 든다면서 저를 나무라고 혼을 내는데 너무 기분이 나쁘고 또 섭섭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남의 회사에서 밥 벌어먹고 잘 살고 있었으면 그냥 그 길에서 자신의 앞날을 개척해가면서 살면 그만일 텐데 왜 남편이 죽고 난 지금에서야 하필 우리 회사에 들어오겠다는 야망을 보이며 연락을 해대는 거냐고요. 일부러 가족회사니까 임원 소리 한번 들어보면서 자리를 꿰차려 한다는 걸 제가 모를 줄 아냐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저한테 나 사실은 우리가 살기로 한 집도 마음에 안 들었다. 내가 아들이 둘이나 아직 더 살아있는데 우리 둘째랑 셋째 아들내가 집에 놀러와서 묵을 방 하나도 넉넉치 않으니 그 집집마다 딸린 애들은 몇인데 방은 겨우 5개냐? 그 5개를 누구 코에 붙이라고.
라고 하면서 제가 설계하고 짓던 그 집을 싫다 하며 거부하시더라고요. 이제 와서 싹 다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혼자인 시어머니를 모시려고 유일하게 적극적으로 나선 며느리는 저 하나뿐인데 그런 며느리한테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다른 며느리들이 애들 데리고 집에 왔을 때 잘 수 있는 방 개수도 넉넉찮다면서 방 5개짜리인 큰 집을 한 번에 욕보이시다니요. 정말 시어머님의 도련님이며 눈에 보이는 그 뻔한 속셈과 못된 심보가 참을 수 없이 얄미웠어요. 얄궂은 그 심보를 어떻게든 홍군형 내주고 싶기도 했고 하늘에서 우리 남편이 보고 있진 않을까 싶어서 미안함에 화도 났죠. 남편은 자기 식구들이 이 모양 이 꼴인 사람들인 줄 알았을까 싶었습니다. 굳이 시어머니가 아니었다면 저랑 딸 둘이랑 서울 아파트에서 더 편하게 살 수도 있었을 거예요. 굳이 2층짜리 저택이 아니더라도 단층으로 비용을 줄이고 단순히 집을 짓고 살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 생각을 하니 또 열이 받더라고요. 게다가 시어머니는 제 남편이 죽고 난 후인데 제 남편 앞으로 유산조차 제대로 주지를 않겠다고 선언을 하셨어요. 저는 집도 있고 회사도 가지고 있는데 뭐하러 자기 유산이 필요하냐면서 제 앞에서 대놓고 자기 유산은 살아있는 아들네한테만 주겠다고 선포를 하더라고요. 도련님들도 번갈아 연락이 와서는 저한테 섭섭하다는 뻘소리를 해대면서 유산은 탐내지 말라 하는데 이것들을 진짜 봐줘선 안 되겠더라고요. 그깟 유산 한 사람당 자식들이 나눠 가지더라도 겨우 1억이 조금 넘어갈 그 유산을 자기들끼리 가지겠다고 유세를 떠는 꼴을 보고 싶지 않았어요. 이제와 시어머니는 저만 원망하면서 못된 사람 취급을 하고 도련님들도 제가 무슨 큰 죄를 지은 마냥 섭섭하다고 자꾸 시원찮은 소리를 해대는데 저도 똑같이 복수를 해줘야겠다 싶었어요. 대단한 복수가 아니더라도 나 같은 며느리가 세상에 또 있는 줄 아냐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내가 알아서 잘 챙겨주고 살았을 텐데 니들이 나를 잘못 건드렸다는 걸 알려줘야겠다 싶었죠. 저 결국 시어머니께도 똑같이 같이 싫다는 소리를 했어요. 굳이 나한테 쓴소리를 하면서 내 삶을 부정하는 사람과는 같은 집에서 살기 싫다며 합가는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저한테 다시는 합가 얘기 꺼내지 마세요. 라면서 선을 그었고요. 저희 딸들만 데리고서 단란하게 가서 살고자 했어요. 시어머니가 합가를 안 하게 되면서 방 2개가 남게 되었는데 보란듯이 하나는 우리 여자들의 옷방으로 꾸미고 또 하나는 공부방에 서점 비슷한 걸로 꾸미기로 컨셉을 바꿨습니다.
애초에 마당에 벽도 높게 안 지으려고 했는데 그냥 시댁 것들이 무작정 오래 할까 싶어서 대문까지 더 높게, 그리고 보안업체까지 싹 다 찾아서 설정을 해놨어요. 남의 집 대문을 감히 넘지 말라는 걸 집 대문과 벽으로 보이기로 한 것이었어요. 그 사이 시어머니는 제가 같이 살자며 사과를 하고 빌 줄 알았는데 합가는 절대 없다고 못을 박고 선을 그으니 초조해지셨나 보더군요. 자꾸만 더 유산으로 저를 협박하려는 듯 말을 하는데 저는 절대로 넘어가지 않았어요. 그깟 유산? 제가 소송 걸어서 남편 유류분 정도는 반드시 챙길 거예요. 저는 어머님께 최선을 다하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먼저 거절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저도 더 이상의 친절을 베풀 이유가 없네요. 도련님들께도 전해주세요. 이젠 내 남편의 동생들이 아니라 내게는 아예 남들이시니 연락도 하지 말고 사시라고요. 다니는 회사나 정년까지 꼭 다닐 수 있도록 행운을 빌겠다고도 전해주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도 자존심이 있는 건지 끝까지 사과는 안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소송 얘기를 했다면서 네 입에서 소송 얘기가 어떻게 나와? 내 아들이 죽었는데 너한테 내가 왜 내 재산을 나눠줘야 해? 라며 무작정 욕부터 뱉고 싸움을 시전하려 하셨어요. 그도 모자라 이사갈 집에 재수만 움프트라면서 더러운 저주만 퍼부어대는데 더는 대화를 나눌 필요를 못 느꼈습니다. 그게 죽은 남편을 향한 저의 마지막 배려라고도 생각을 했네요. 그리고 그로부터 정확히 2주도 지나지 않아서 제가 무슨 소식을 들은 줄 아시나요? 시어머니가 글쎄 연락이 와서는 자기 좀 데려가 달라 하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전화를 해서 한다는 소리가 황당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지금 어디신데요? 라고 질문을 하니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혼자 지금 원룸에 들어와 살고 있다고 말입니다. 아니, 사시던 집은 어쩌시고 원룸이라는 거예요? 라면서 놀라 자빠지려 하는 저한테 어머님이 당신 아들 흉을 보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자식들이 집부터 팔고 니네 집에 들어가 살다가 단독주택으로 이사갈 때 같이 이사를 가라 하길래 난 급한 대로 살던 집을 팔았지. 그런데 갑자기 너랑 틀어지고서 애들이 하나같이 날 데리고 살지 않겠다고 하더구나. 그래서 지들끼리 한참 나를 번갈아가며 데리고 살더지만 결국 여기서 쭉 살라고 나를 무슨 코딱지만한 원룸 안에 처박아 놨다. 제발 며느라, 큰 며느라. 나는 너뿐인데 너 없으면 나 진짜 여기서 감옥에 갇힌 듯이 살아야 한다. 제발 나 좀 데려가다오. 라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전 왜 이제서야 절 찾으세요? 제가 필요할 때마다 부르면 달려오는 줄 아시는 거죠? 어머님이 저한테 유산 얘기하면서 꺼내신 말씀들, 그리고 내 사업 잘 이끌고 있는데도 당신 아들들을 먼저 생각하며 했던 그 말씀들 다 잘 들었습니다. 저는 그 얘기 듣고서 어머님이랑은 절대로 가까운 고부관계로 더 이상 못 지내겠다는 확신을 했고요. 절대로 어머님과의 합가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 뭐 필요하시면 어머님이 살아있는 그 잘난 두 아들한테 여쭤보세요. 이미 주택에는 어머님 방도 없앴고 저희 세 식구 살기에도 비좁습니다. 아시다시피 전 사업하는 사람이라 지금 바빠서 이만 끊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주 명랑하고 똑부러지게 말이죠. 그러니 시어머니는 대답 한번 하지도 못한 채 끊기는 제 전화에 야! 하는 급한 비명만 지르다 전화를 끊겼고요. 그 후 어머님도 자기 체면이 있는지 또 저를 찾는 연락은 못하더라고요. 저한테 들은 말이 제법 스스로를 염치 없게 느껴지도록 만들게 한 것 같았습니다. 아마 지금쯤 당신의 두 아들들 생각부터 하면서 저를 몰아세웠던 것을 엄청나게 후회하며 지내고 계실 거예요. 그 좁아터진 원룸 안에서요. 하지만 이젠 전 시어머니를 모셔야 할 의무도 없고요. 나중에라도 남편의 유류분 재산이라도 달라 하면서 진짜 소송이라도 한번 걸어보려고요. 그거야 뭐 앞으로 도련님들이 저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달린 것일 테고요. 어머님, 2층 집에서 떵떵거리며 마당 누리고 사시려다가 원룸 집에서 그게 뭐예요? 자기 팔자를 자기가 꼰다는 말이 딱 이런 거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